안녕하십니까. 영월군정뉴스 아나운서 김주현입니다. 5월 셋째 주 영월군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영월군과 영월경찰서는 지난 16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경찰서 청사 이전을 위한 기본 협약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부지의 교환 및 이전에 따른 제반 사항과 관련하여 중앙부처와 원만한 협의를 통해 2027년까지 청사 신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영월군은 현재 경찰서 부지를 주민 편의 증진 공간으로 활용하고 덕포리의 균형 발전과 맞춤형 치안 서비스를 제공해 지역의 경제성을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6일 중소벤처기업부 지역특화발전특구위원회에서 박물관 고을특구 기간을 연장받았습니다. 2025년까지 3년간 국비 등 190여억 원을 들여 공립과 사립박물관 23곳에 유물구입, 특별기획전시, 문화예술지원사업 등을 진행합니다. 특히 지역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난 4월 선정된 국비공모 사업을 성실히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난 19일 폐광지역이 직면한 문제 상황을 논의하고 공동발전과 경제회생을 위하여 전국 폐광지역 시장군수 행정협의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회의에 참석한 단체장들은 2021년 개정된 폐광지역 개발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여전히 20년 시효의 한시법이라는 한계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시효를 폐지하여 폐광지역 발전을 위한 항구적 기틀을 마련하고 종합개발을 위한 정부 차원의 조직 구성과 개발사업 전담기구 설치, 별도 재원 마련 등을 폐특법에 명시하여 장기적이고 합리적인 폐광지역 개발 추진이 필요하다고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영월군이 정원도시 사업 홍보와 프로그램 활성화를 위해 추진한 연당원 그림 그리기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영월에 주소를 두고 있는 어린이와 청소년이 참가했으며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그림 그리기 대회 참가와 가족과 함께하는 정원에서의 피크닉에 일석이조 효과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향후 정원도시에 대한 홍보 효과를 위해 정원 관련 프로그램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지난 20일 청소년 수련관 잔디광장에서 청소년의 달 기념행사 필통 한마당을 진행했습니다. 코이카 글로벌 인재교육원과 영월군 청소년 수련관과 협력한 이번 행사에는 1부 기념식을 시작으로 2부 체험마당, 장터마당, 공연마당으로 진행됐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청소년의 달을 맞아 모범 청소년 3명에게 표창장이 수여되었으며 청소년 권익신장을 위해 제정된 청소년 헌장 낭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행사가 종료된 이후에는 영월군 청소년 동아리 연합회 안다미로가 필환경 플리마켓 수익금 전액을 영월 장학금으로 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영월 서부시장에서는 지난 20일부터 주차장 일원에서 야시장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경기 침체 등 많은 어려움을 겪는 지역 소상공인 활성화와 관광형 시장으로서의 변화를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구매 고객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경품 행사와 문화공연, 다양한 먹거리 등을 선보였습니다. 본 행사는 중소벤처기업부의 대한민국 동행세일과 연계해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도록 기획했습니다. 영월군은 예비 귀농귀촌인의 안정적인 정착과 지역 주민들 간의 융화합을 위해 귀농귀촌 체험학교 밭돈의 귀농학교 1기 교육생을 6월 9일까지 모집합니다. 밭돈의 귀농귀촌 체험학교는 금년 신규 선정된 체험마을입니다. 교육은 상하반기 2회로 나눠 운영할 계획이며 각 기수별로 2박 3일간 25시간 진행됩니다. 영월군 보건소는 16일부터 7월 31일까지 원주 의과대학교와 함께 2023년 지역사회 건강조사를 실시합니다. 이 조사는 국가승인 통계조사로 매년 지역보건법에 따라 질병관리청과 보건소가 함께 시행합니다. 질병관리청에서 선정한 표본 가구원 중 만 19세 이상 성인 약 900명을 대상으로 면접조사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영월 아프리카 미술박물관과 주한 탄자니아 대사관은 코로나19로 인해 연기됐던 탄자니아의 날 축제와 특별전 행사를 6월 10일 박물관 정원에서 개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주한 아프리카 대사관과 아프리카 먹거리 바자회, 아프리카 사람과 친구하기, 장흥 낮 도깨비 뮤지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5월 셋째 주 영월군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김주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